약간 여기를 얻은 거를 좀 후회하고 있어요. 지금 제가 되게 후회 중이다. 저기 거미줄 봐요. 와, 거미줄 보십니까? 거미줄? 이따 세 시에 두 시간 남았어요. 작업실을 계약하러 갑니다. 드디어. 어, 여긴 저희 집인데 작업 공간과 집은 이렇게 분리를 해야 된다는 생각이 있어서 작업실을 계약을 하게 됐습니다. 이 삼 층까지 삼 층까지 있는 작업실이고요. 여기 화장실 있고, 화장실이 있는데 샤워실도 있고, 어, 화장실 있고, 여기 계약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거에 대해서 되게 고민이 많았어요. 어떻게 보면 어, 투자를 감행을 해야 돼요. 왜냐면 싼, 싼 데는 싼 이유가 있다. 예, 싼 데는 싼 이유가 있어서 제가 볼 때는 바닥이나 뭐 페인트 칠, 벽면, 곰팡이 제거, 화장실 문짝도 만들어야 되고요. 그런 데에 돈이 꽤 들어갈 것 같습니다. 부동산에 가는 중이에요. 빨리 부동산에서 잔금 처리하고 만나만도 지금 제가 들어갈 곳 가서 장판 좀 뜯고 제 손으로 뭔가 할 수 있는 건 다 해볼 생각입니다. 지금. 네, 가볼게요.
이따가 도장을 한꺼번에 네, 그러려고.
네, 오늘 작업실 어, 약간의 철거를 위해서 지금 이 장도리, 이 망치를 가지고 이제 이 낡아빠진 평상들 이거를 다 네, 없앨 겁니다. 이게 다 부셔, 부셔버려야 돼. 오늘 다 부셔버리고 약간 쓰레기 같은 거 다 바깥쪽으로 다 내밀고, 어, 거미줄 좀 제거를 하고. 아, 이거 제 생각에는 먼지가 삼십 년을 먹었네. 먼지가 삼십 년을 먹었어. 어우, 지저분해. 이거 뭐냐면 이건, 예? 이거 뭔지 아세요 혹시? 이거 진짜 오랜만에 보는 건데 이거 키라고 해서 키, 예, 쌀에 이거 벼룩이나 이거 이 벌레 같은 거 이제, 이제 분리할 때 쓰는 키인데, 이게 어렸을 때 애기들, 애기들 이제 요에다가 오줌 싸면은 이 키에다가 이제 소금 받아오라 그랬다고. 어, 씨. 여기 아직도 있네.
한번 이제 박살내 보겠습니다. 아, 이거 어? 박자 부러졌어. 아, 먼지. 먼지 푸딩이야. 저기 거미줄 봐요. 와, 이거 보입니까? 아, 일단은 이만큼 부셨습니다, 제가.
지금 청, 공사하려고 하는가 봐. 청소하고 그 우선 요리 갖다 놓지 뭐.
아이고 참, 이거 오자마자 이거 수, 수도 때문에 또 계량기 고치고요. 아, 일단 먼지를 좀 제거를 해주면서 먼지를 좀 제거를 해주면서 <clears throat> 어우, 목이 너무 아프다. 이런 쓸데없는 것들을 없앨 거예요. 다 버려야지. 이거 국어 교과서 책인데. 아니, 아, 여기서 놀란 거는 어, 이 초등학교 때 일기장이 발견된 거. 약간 이천사 년도 막 <clears throat> 이천육 년도 막 이런 일기장이 있더라고요. 나 그거 보고 좀 많이 놀랐어요. 이 싱크대, 이 싱크대는 박살내 버릴 거예요. 이거 싱크대는 부셔버리고, 어, 이 전선들 위에 이 전선들 떠다니는 거, 이런 거는 먼지를 다 싹 다 제거를 해서 네, 청소를 해줘야 됩니다. 아우, 야, 이 먼지 봐. 음, 어쩝니까? 와, 이 층. 여기가 이 층입니다. 음, 이 층입니다.
존나 무슨 아빠의 도전이냐? 아빠의 도전이야?
아, 아빠의 도전?
존나 아빠의 도전 아니야, 이 정도면?
지금 이 전기공사, 이거 전기공사를 해야 돼가지고 이대로 못 둔다고 합니다.
음. 쓰세요. 쓰셔도 돼요. 불나요. <laughs> 쓰세요. 벗겨내야 되거든.
네.
아침에 보자 무섭게.
알겠어요.
크게 그거 아니야. 딱 난이도가 높지 않다. 꽤 괜찮다.
<laughs> 잘 벗겨지네.
난이도가 높지 않다. 난이도가 높지 않다.
이런 거 끄집어냅니다.
보기도 안 좋고.
뭐가, 뭐 어떤 게?
이런 수도관 이렇게 빼놓은 거.
아, 수도권 좀 버려야지. 저거, 저거 떠, 떼, 버, 떼서 버려야 돼.
저거 저거 뗀, 뗀 다음에 막는 거 있어. 철물점 가면.
그 메꾸라가 있어. 집 다 있어.
진짜 손, 손 졸라 많이 가겠다, 여기. 어, 몇 달 고생해야겠는데?
딱 업자한테 맡겨서 싹 치운 다음에 이제 그림을 각을 한번 봐야지.
어, 그 다음에, 그다음에 점점 해나가는 건데.
그 다음에 네가 와서 이런 것도 싹 떼어달라 그래. 버리려고 할 때.
아, 그지.
야, 그러면 계약은 지금 언제,
아이고, 고생이 많네. 아니? 와, 씨티엠 뭐야? 그거 이쁘다. 아, 고생이 많네.
물찬 거.
고생이 많네, 아우들.
이게 침이야, 침. 아니야, 너 숨을 별로 안 헐떡였나 보다, 너는.
아, 그럼 나중에 노가다를 가고. 나중에 노가다를 가면 되겠네.
와, 이거 언제적 신문이야? 어? 와, 큰일입니다.
그래서 먹고 살 수 있다고 생각하나?
오늘도 한 명의 꿈을 만들고 가는 거네요.
<laughs>
아, 이 볶음밥을 계속 뜯어서 그런가?
잘하네.
아, 여기다 곰팡이가
형, 이 옛날 집이 더 튼튼하지 않아? 와, 분진이 이렇게 안 좋다고. 아, 잘 가라. 응? 잘 가라. 멀리 안 나간다잉. 어, 징그러워 뭔가. 자, 양쪽 페인트 칠했고, 어, 어제는 검정색으로 이 층, 삼 층을 칠해버렸는데 올라가는 데가 거의 뭐 던전 지옥으로 가는 길 같아서, 야, 진짜 이쪽은 사실 좀 무섭긴 해요. 그래서 여기다 좀 그림을 좀 그릴 생각이에요. 여기다가 검은색에다가. 좀 무섭죠? 그림 그릴 생각이고, 이쪽은 이제 화이트로 칠을 해줬습니다. 어, 그냥 바닥에 그냥 에폭시 깔 거고, 어, 이런데, 이런 데다 그림을 좀 걸어줄 거예요. 여기다 못에다 걸, 그림 걸고, 그리고 어이구, 저 에어컨, 에어컨 커버, 에어컨도 커스텀 해버릴 거예요. 그냥 흰색으로 싹 에어컨 흰색으로 칠해버리고. 아, 제가 사실 이 정도까지 이렇게 힘들 거라고 생각을 못 했거든요. 근데 건물이 오십 년 된 건물이다 보니까 어, 벽과 벽 사이에 틈이 너무 많아서 어, 이 나중에 여름에는 벌레들이 좀 많이 들어올 것 같아요. 약간 여기를 얻은 거를 좀 후회하고 있어요. 지금 제가 되게 후회 중이다.
예.
이 층. 저는 지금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어요. 네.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는 중입니다. 아직 정리가 안 됐지만, 네, 완성되면은 꼭 초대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저희 작업실 브이로그를 마치겠습니다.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